입시를 묻다 피기맘.
슬기로운 중학공부법, 오늘도 저자 이해웅 소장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대학 입시 기준으로 본 고교 유형에 대한 이야기 준비하셨습니다.
음, 네, 이제 그 앞에 우리 일부 순서 마지막이죠. 우리 내가 있는 중학교 또는 내가 살고 있는 동네에서 고등학교를 대학 입시의 관점에서 선택을 할 때 우리가 이렇게 저렇게 살펴봤는데, 이제 마지막으로 대학 입시 전형을 기준으로 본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할 것이냐. 첫 번째가 일단 학종이 극단적으로 유리한, 학종이 극단적으로 학종만 유리한 학교.
어, 네.
그런 학교는 이제 요런 거죠. 학생 수는 무지하게 많아. 아, 많지 않아. 적어. 소수야. 극소수야. 근데 그 적은 학생이 몽땅 최상위권이야. 그래서 상위권 밀집, 밀집도는 매우 높은 거죠. 요 가장 대표적인 게 영재고랑 과고입니다. 영재고 이제 갔는데 백 명이야. 전교생 백 명. 인원은 백 명밖에 안 돼. 근데 가봤더니 백 명이 다 공부 잘해. 미치고 팔짝 뛰는 거죠. 그래서 요, 요런 친구들은 뭘 일단 할 수 없어요. 학생부 전형 중에 내신만 보는 전형으로는 대학을 갈 수 없어.
네.
그러니까 학생부 교과 전형은 자연스럽게 선택지에서 사라지는 거고, 오로지 학생부 종합 전형만 남는 거예요.
네.
그래서 학종을 노리면 되는데, 근데 이 친구들은 문제는 뭐냐 하면 수능 공부를 할 수가 없다는 거야. 왜냐면 학교의 교육 과정이 일반고보다 대학에 가깝고, 그 다음에 학습량도 무지하게 많아요.
네.
예를 들어서 뭐 일반고에서 두 학기 배울 걸 영재고 과고는 한 학기 만에 배워버려. 진도도 빨라요. 그러니까 그걸 해나가면서 옆으로 수능을 별도로 준비하기가 되게 어렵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대표적 학교들이 이제 영재학교 여덟 개, 민사고, 아니, 저 과고 스무 개, 그 다음에 민, 자사고 중에는 민사고하고 하나고.
과고.
근데 여기 뜬금없이 왜 민사고 하나고가 꼈냐.
네.
두 학교는 가장 대표적으로 에이피를 공부하는 학교입니다. 대학교 커리를 미리 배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영재고는 수학에서 대학교 이 학년들이 배우는 선형대수를 미리 배워.
음.
그 다음에 미적분학 일 학년 때 배우는 미적분학을 미리 배워.
네.
그런 것처럼 저 민사고나 하나고도 저 이 학년까지는 모르겠지만 대학교 일 학년들 배우는 과목을 미리 선행을 합니다.
네.
그러니까 수능 공부하기가 너무 불리한 거예요. 그래서 어, 이 삼십 개 학교는 애초에 학생들이 뭐라고 생각을 해야 되냐면, 나는 저 학교를 가는 순간 학종으로만 대학을 가야 된다라는 확고한 신념을 가지고 가야 된다. 근데 요즘 최근에 학종이 자꾸 줄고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사실 자사고의 경쟁률이나 인기도가 약간 떨어지는 건 그런 게 있죠. 근데 이제 영재고나 과고는 그래도 의학 계열이 아닌 경우 우리나라 국가가 먹고 살려면 이공계 인재를 키워야 되잖아. 그러니까 이제 적어도 저 스물여덟 개의 영재고 과고는 서울대 아니면 카이스트 아니면 뭐 포항공대 뭐 그런 과학기술원 대학교 부설 학부들은 다 갈 수 있는 거고, 그다음에 또 하나가 더 생겼죠.
음. 네.
작년에 한전공대라고 불리우는 이게 하나 더 생기고 해서 거기를 가기 싫으면 그냥 연고대까지 정도라도 어느 정도 입시가 보장돼 있는 선인 거야.
어, 예, 예, 예. 음. 음.
그래서 이제 스물여덟 개 학교는 딱 가면은 별 고통이 없이 입시를 끝낼 여지는 있습니다.
음.
근데 이제 민사고 하나고의 경우는 이게 학종밖에 못 가니까 퇴로가 없다라는 그런 건 인지를 하고 가시는 게 좋겠다.
음. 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스타일은 학생부 교과 전형이 극단적으로 유리한 학교입니다.
어.
그러니까 이제 학종도 불리하고 수능도 별로 유리하진 않은데 학생부 교과 전형이 극단적으로 유리한 학교야.
네.
그럼 어디냐면 이런 학교는 어떤 특징이 있어야 되냐면 일단 학생 수가 많아야 됩니다.
음.
왜냐면 우리가 내신은 상대평가니까 등급이 나와야 되잖아. 일 등급, 이 등급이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일 등급은 사 퍼센트밖에 안 돼. 그럼 백 명인 학교는 네 명, 이백 명인 학교는 여덟 명, 이백오십 명인 열 명이야. 그러니까 제가 이백오십 명 이상인 학교를 여기다 분류를 해놨고요.
네.
그 다음이 두 번째 조건이 또 있어야 돼요. 그게 하나가 뭐냐면 상위권 학생이 많지 않아야 돼요.
음.
여기서 이제 갈리는 겁니다. 뭐냐면 강남권하고 비강남권이 갈리는 겁니다.
음.
강남권도 학생 수가 삼백 명 넘는 학교가 많아요.
네.
학생 수가 많은 데는 주로 어디가 많을까요? 무조건 아파트 밀집 지역입니다.
그렇겠죠. 예.
그러니까 저기 학생 수가 많아, 그러니까 배민이 활성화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음.
<laughs> 이 저 배달, 요즘 배달 알바나 배달 업으로 삼으시는 분들이 제일 좋아하는 데가 아파트잖아요.
네. 아, 밀집돼 있으니까.
고층 아파트.
엘, 엘리베이터 하면서 따다다다다 이렇게 하니까.
그렇죠. 차 하나 세워놓고 도로록 다 되잖아. 마찬가지죠. 아파트 밀집 지역은 적어도 이백오십 이상인 학교들이 기본적으로 많아요. 근데 강남권의 경우는 뭐냐 하면 상위권 밀집도가 높아.
음.
그래서 교과 전형이 유리하지 않아.
네.
많은데 유리하지 않아.
네.
근데 두 개가 다 겹치는 음. 아파트 밀집 지역인데 비강남권. 이제 그런 대표적인 데가 이제 뭐 수원, 그 다음에 새로 요번에 엄청나게 인구가 늘어나고 있는 뭐 동탄 지역, 화성시 지역, 그 다음에 저 남양주, 거기도 또 아파트 무지하게 생기고 있죠.
음. 동탄. 어, 네. 네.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완전 지역으로 내려가도 뭐 최근에 뉴스 보니까 뭐 저기 어디야 거기 평택 쪽이 또 삼성 공장 생기고 하면서 밀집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음. 네. 네. 김포 한강신도시 뭐 이런 쪽도, 예.
뭐 김포 마찬가지죠. 김포도 삼백 명 가까이 되면 그렇고.
네.
그 다음에 이제 지역들도 보면은 이렇게 신도시로 개발되고 있는 지역인 여기에 해당된다.
음.
근데 이 친구들 보니까 내신 등급은 아주 좋은데 그 수능 등급이 조금 낮거나 아니면은 이제 학종으로 대학을 간 선배들이 별로 없는 거야.
네. 음. 음.
그러니까 자꾸 스스로 뭐라고 생각해요? 학종 지수가 낮다고 생각해. 그래서 학종은 되게 소극적으로 임하고 수능은 또 서울이나 재수생하고 경쟁하면 안 될 것 같다고 음.
아. 네.
스스로 지레 짐작하고 자체 검열로 포기를 해버려.
음.
그러니까 자꾸 학종으로 몰리, 아니 저기 교과 전형으로 몰리는 거고.
교과. 네.
그다음에 환경도 되게 좋아졌어요. 어떤 거냐면
네.
공정성 강화 방안이 발표되면서 서울 수도권에 있는 모든 대학이 음.
네.
지역 균형 전형이라 그래가지고 십 퍼센트 이상을 내신만으로 뽑는 전형을 다 늘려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친구들이 이제 수도권을 진출할 기회도 굉장히 넓어졌고, 그 다음에 이제 지방마다 있는 거점 국립대들이 대부분 교과 전형이 압도적으로 많아요. 그러니까 이 친구들은 내신만 잘 유지해도 수도권 대학 진입이 가능하고, 최악의 경우는 지역에 있는 거점 국립대를 가서 입시를 끝낼 수가 있는 거죠.
네, 네. 네.
그래서 매우 간단하게 입시를 끝낼 여지가 있는 거고. 근데 이제 의대 같은 경우는 불리했어, 그동안. 근데 역시 공정성 강화 방안이 강화되면서 지역 내에서 뽑는 의학계열 모집 인원 자체를 사십 퍼센트 이상으로 늘려야 된다고 강제 조항을 넣어버렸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늘어나고 있어서 굳이 뭐 서울 가거나 정시로 의대를 가거나 이럴 이유도 없어진 거죠. 그런 면에서 매우 유리한 입시 환경이 조성돼 있는 거다. 그러니까 어떤 걸 조심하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내가 부산에 살고 있어. 그러면 이 두 가지 조건이 다 된 건데 굳이 외대부고로 와야 되겠다.
아.
그러면 어떤, 어떤 데로 몰리게 돼요? 학생 수는 외대부고도 이제 문이과 통합이 돼가지고 한 삼백 명이 넘으니까 괜찮아. 근데 누가 많아요?
상위권.
네, 삼백 명이 상위권이야.
<laughs> 어.
괜히 갔다가 큰 코 다칠 확률이 높습니다.
네.
그래서 요런 그 잘못된 선택에선 좀 비껴가실 필요는 있다라고 보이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내신 등급은 따기는 어렵지만 학종에서는 상대적으로 유리한 학교. 여기는 이제 영재고, 민사고, 하나고, 과고를 제외한 나머지 형인데 요런 학교가 강남형이라고 제가 부르는 학교입니다.
네.
그래서 강남권에 무지 많아요.
네.
그 다음에 강남권이 아닌 경우는 뭐 외대부고, 상산고 이런 데가 다 들어가. 아까 민사고, 하나고를 제외한 여덟 개 나머지 전국 자사고 하고 강남권이 대표적이죠.
네.
강남권이란 건 아까 제, 옛날에 제가 말, 초반에 말씀드렸죠. 요 책의 초반에도 언급이 돼 있습니다. 지역이 강남이란 게 아니에요. 강남권 고등학생은, 강남권 고등학교는 수능이 센 학생을 그냥 강남권이라고 제가 지칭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이제 이 친구들은 왜 정시형이 될 수밖에 없냐 하면 삼 학년이 돼서 내신을 해보니까 이 점 오 등급이야.
네.
그럼 이 점 오 등급으로 갈 수 있는 대학은 고려대 정도야.
음.
또는 서강대, 성대, 한양대를 갈 수 있어. 근데 자기 유월 모의고사 성적을 분석해 보니 그걸 이제 막 그 과거의 입시 결과, 대교협 어디가의 결과랑 비교해 봤더니 서울대, 공대가 다 된대.
네. 음. 네. 음.
연대도 갈 수 있고 심지어는 의대도 갈 수 있대. 그러면 생각을 해보세요. 네. 자, 나는 수시로 고대가 갈 수 있는데, 고대를 갈 수 있는데 정시로는 의대를 갈 수 있어.
음. 음.
그러면 어떤 멍청한 애가 수시로 고대로 끝내야지 이렇게 생각하는 애가 어디 있겠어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결국은 다 정시로 가게 되는 겁니다.
음.
그래서 가장 대표적인 게 강남 지역인데, 강남 지역의 뭐 센 고등학교들은 전교생, 올해부터 그런 현상이 더 심해졌어요. 대학을 간 전체 학생의 거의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가 정시로 간 겁니다. 그러니까 내신이 조금 더 나빠요. 아까 이 점 오 등급이 아니야. 삼 점 오야.
음.
봤더니 잘 가면 서성한 중에 좀 하위권이야.
네. 수시로는.
네, 수시로.
음.
근데 정시로 봤더니 서울대, 연대, 고대를 여유 있게 간대.
어마어마하네.
수능은 일 등급 나오니까.
네.
그, 그러면 어떤 애가 수시로 서성한에서 끝내겠다고 생각을 하겠어요.
음.
그러니까 이제 내신 등급 따기는 어렵지만 학종에 유리한 고등학교, 요 삼 번형 고등학교하고 아까 우리 일 번에서 봤던 수능 공부를 하지 않는 학교하고는 완전히 다른 겁니다.
그러네요.
그래서 선택의 여지가 있는 학교에서 상위권들은 대부분 학종 갈 수도 있고 정시로 갈 수도 있는데 점점 더 아이들이 뭘 선택하게 된다?
어.
그냥 정시를 선택하게 되는 거죠.
음.
그래서 올해 제가 올해 이제 문이과 통합 수능 하면서 봤더니 강남의 일반고 중에 이제 전교 칠 등 하는 친구가 있었습니다.
네.
근데 이 친구가 전교 팔 등이구나. 팔 등 하는 친구가 있었는데 의대가 목표예요. 근데 내신이 일 점 팔 등급입니다.
어.
그래서 어떻게 냈냐면 서울대 의대를 하나 질렀어요.
어.
됐을까요? 안 됐을까요?
될, 될, 아, 그렇구나.
일 차 탈락. 그 다음에 연대 의대 학종을 냈어요.
네.
당연히 일 차 탈락.
어.
고대 의대 학종을 냈는데 일 차 탈락.
음.
왜?
어.
자기네 학교에서 앞에 일곱 명이 다 낸 거야. 내가 여덟 번째야. 그러니까 고대 입장에서는 뽑고 싶은데 얘네 학교에서만 여덟 명을 통과시킬 수는 없잖아요.
음. 그렇구나.
그래서 털, 탈락. 그 다음에 중대를 냈는데 중대는 일 차 통과를 했어요.
오.
그리고 이제 불안하니까 하나를 가천대 의대를 내놨는데 거기도 일 차 통과했어요.
어.
그래서 이 친구는 그 수능 보기 직전, 수능 보기 전에 수시로 냈던 여섯 개 학교 중에 중앙대 의대하고 가천대 의대 일 차 통과, 학종으로 일 차 통과를 해놓고 수능을 본 거야.
네. 음. 네.
수능 보고 와가지고 이제 짜장면 먹고, 음, 왜 또 수능 끝나면 짜장면 먹어줘야죠.
음.
<laughs> 짜장면을 먹고 가채점을 해봤더니 네 개 틀린 겁니다.
네.
근데 작년 수능에서 네 개를 틀렸으면 무지 잘 본 거거든요. 당연히 근데 안타깝지만 수학을 하나 틀렸고 <laughs> 근데, 근데 상관없어요.
아,
수학이 워낙 변별력이 없었기 때문에.
네,
그래서 이제 뭐 그 각종 서비스 하는데 알아봤더니 이 정도면 고대는 여유 있게 간다야.
네, 네. 어,
그러니까 이 친구는 지금 수시에서 중대의대, 왜냐하면 그 가채점하고 다음 날 중대의대 면접 보러 가든가 가천대 의대 면접을 가야 될지 말지를 결정해야 되거든요.
네, 네. 음,
그래서 이 친구가 어 자기가 이 정도면은 메이저 의대를 충분히 가니까 중대 의대 면접을 가면 어떻게 돼요?
그렇구나. 네.
붙으면 끌려가야 돼.
거기 가야 되잖아요.
응.
예.
그 당연히 이 친구는 중대 의대 면접 포기, 음. 가천대 면접 포기하고 정시로 고대 의대 합격.
음,
그 이 친구는 전교 팔 등임에도 불구하고 정시로 대학을 갔죠. 요런 친구들이 많은 게 여기에 해당되는 거죠. 근데 또 한 친구도 있습니다. 내신이 이 점 팔 등급이었어요. 근데 이 친구는 의대는 못 내잖아, 그 성적으로. 그래서 서울대 지-, 공대 지르고 기계공학 지르고 연대 기계공학 내고 고대 기계공학 내고 서강대, 성대, 한양대는 안 냈습니다.
네. 어,
왜 안 냈냐면 여기는 저기 면접도 없기 때문에 합격되면은 끌려가야 돼. 이걸 체포 전형이에요.
아, 네, 네.
낼 데가 없잖아.
음,
근데 이 친구도 수능 모의고사는 계속 일 등급이 나왔거든요.
네.
그래서 세 개의 원서 냈는데 서울대 일 차 탈락, 연대 일 차 탈락, 고대 일 차 통과, 고대 기계공학 일 차 통과를 해놓고 수능을 보러 갔어요.
음, 오, 네.
수능 봤는데 어떻게 봤을까요? 또 잘 봤죠.
엄청 잘 봤을 것 같아요.
다 일 등급 나와가지고 또 고민을 해보니 뭐 웬만한 지방 의대도 갈 수 있고 뭐 서울대는 투를 안 했으니까 이 친구가 안 했더라고요.
오, 네.
바보같이. 투를 안 해가지고 원서를 못 내고 음. 연대 고대는 붙고도 남아. 그러니까 당연히 고대 기계공학 면접을 갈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이제 갑자기 수능을 잘 보니 어디가 가고 싶어졌어요?
음, 어,
의대가 가고 <laughs> 싶어져서 결국은 고대 면접 보러 안 간 거죠.
의대, 어, 아,
그래서 결국은 이, 이런 그 강남형의 학교들을 다니는 친구들은 수능을 봐놓고 성적을 보게 되면 학종을 대부분 포기할 확률이 높아지는 거죠.
음, 그렇구나.
그래서 이런 학교를 우리가 정시형 학교로 분류합니다. 세 가지인 거죠.
네, 네.
수능 자체를 아예 안 보는 학교, 음. 학생부 교과형 학교, 그 다음이 학종이 유리하긴 하나 대부분 결론은 정시로 가게 되는 학교.
음, 정시로 가게 되는, 네.
세 가지 유형밖에 없어요.
음,
그게 여러분 지금 중학교 학생들이 접하게 되는 입시의 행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야, 내가 사는 지역의 특성이 그대로 반영되네요.
음.
네.